자, 오늘은 로잔.
근교도시.
<laughs> 피르스트 가려고 하다가 급변경.
변경 변경.
제이들은 감당 못함.
감당 못해, 감당 못해.
<laughs> 안녕. 로잔 가는 중. 시티로 나간다. 나와서 이 맥도날드 옆 언덕길로 올라갈게요. 로잔이 올림픽의 수도, 올림픽의 도시예요. IOC가 있다네요. 오, 로잔은 이런 느낌. <gasps> 날이 엄청 좋아.
여기 동영상으로 쫙 하고 있네.
<laughs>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딱 돌려줘.
로잔 road view. 언니 어디 있지? 아. 로잔에서 몽트뢰로 이동. 이것은 바다가 아니라 레만 호수. 스위스와 프랑스의 국경이 있는 레만 호수. 브베가 몽트뢰 첫인상. Very good. 우와, 이거 트램인가봐.
오, 건물 이쁘다.
이제 호수 쪽으로 가볼게요.
파티콩.
레스토랑이 너무 예뻐. 여기도 레스토랑 너무 예뻐. 곰돌이. 여기 몽트뢰 어딘가 해변인데 여기 수영하기 엄청 좋아요. 다음에 여기 오시는 분들 수영복 가져오세요. 물이 엄청 차갑지가 않고 좋아. 여긴 너무 예쁜 마을. 와.
아, 실신. 몽실실신. 몽실신. 여기 무슨 식물원 같다. 와, 이 호수랑 이 나무 초록색이랑 뭐야 이게? 백조야 뭐야? 아. 오. 이곳은 시옹성의 안뜰. 시옹성. 오늘도 납작복숭아. 짱 맛있어. 시옹성. 무슨 공주 이야기의 모티브가 된 성과 바다. 다음으로는 브베에 왔어요. 여기는 네슬레 본사. 브베의 유명한 저 포크. 저기서 사진 한 방 찍어야지. 여기도 아주 예쁘군. 브베. 나도 수영하고 싶다. 여기서 수영하면 얼마나 좋을까? 수영하고 여기 딱 돗자리 펴고 누워있는 거야. 블로그에서 찾아온 맛집. 테라스에 앉자. 디너가 6시 반부터 시작한다 해서 와인바를 먼저 갑니다. 여기는 le deck 라운지바. 와인 마시러 왔어요. 오, 분위기 so good. 피노누아, 로제, 라보에서 나온 포도로 만든 거고. 짠.
짠은 하지만 두 잔 다 파티콩.
둘 다 내꺼. 언니 이거 언니 좋아하겠다. 달달해? 하나도 안 써.
이거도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근데 내가 지금까지 어제 먹었던 거랑 너무 다른데? 난 와인 맛이 다 거기서 거긴 줄 알았거든? 그게 아니었어.
응. 달라?
응.
근데 이런 맛을 나도 먹겠다. 눈 감으세요.
블라인드 테스트. 이거 먼저 먹어봐. 이거 로제.
하나, 둘, 셋. 정답은 이거.
로제.
다시 한 번.
분명히 속임수 한 번 더 꼬아서 로제를 똑같이 줬을 거야. 로제.
야, 술을 안 먹는 나도 맞출 듯. 볼게.
근데 이거 하다가 취하는 거 아니야?
네, 로제.
로제?
네.
정답.
아, 안주를 먹어줘야 해서.
다시. <laughs> 한 방울 먹고.
술이 조금 약해서. 오!
정답.
뭐야?
취했다. <laughs> 알코올 프리 걸 취했다. 다섯 모금이 무슨 소리야? 다섯 방울 먹고 취했다. 스위스에 와서 와인 맛을 알다. 언니, 나 선언. 나 이제 소맥 안 마심.
와!
진짜.
한인 민박에서 바로 먹을 듯.
한입 민박? 거기 소맥 있어? 그럼 먹어야지. 주문한 지 20분 만에 뿌라이가 나왔어요.
술 다 먹었어요.
술 없어요. 뿌라이 나왔어요. 뿌라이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맛있다.
응? 맛있다. 응.
시간이 없어서 식당은 못 가고 포도밭 하이킹 때릴게요. 저기 앞에 분은 취하셨어요. 이게 다 포도라고요. 진짜 포도가 있어, 포도밭에. 이게 다 진짜 포도. 이게 다 포도다. 우와, 맛있겠다. 와, 포도밭. 포도밭 그 사나이. 집까지 약 3시간. 가자.
Minimalne plate, maksimalizmu kao i svuda.
Da.
Samo što je to u startupima izraženo.
오늘의 아침.
캐털.
<laughs> 캐리어 털기.
내가 털기.
짜파게티, 김치찌개, 고기.
오늘은 피르스트에 가서 액티비티를 할 거예요. 내 말투인데. 피르스트 갈 거지? 피르스트 할 거, 액티비티 할 거예요. <laughs> 짜증나.
아빠한테 생일 축하 영상 하나 만들까?
그래.
여기서?
이 나무들 좀 봐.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곤돌라 타고 올라간다.
피르스트 반 Top of Adventure에 오신 여러분 대단히 환영합니다.
어?
여러분 와주셔서 매우 기쁩니다.
절벽 따라 걷기. 절벽 아래는 슝.
여기서 몇 커플이 살아남았을까요?
피르스트의 자물쇠.
자물쇠 하는 사람 치고 오래 만난 사람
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나도.
이젠 또 고프로로 찍어주고 있다. 진짜. 와, 풍경까지 또 찍는다.
겁이 하나도 없다. 우리 자매는 겁이 없다.
이야, 여기 너무 멋있지? 또 시작했다.
도전! 아빠의 도전! 아들은 실패하지만 아빠는 도전.
사진 찍어달라니까 MC까지 하고 있는데. <laughs>
파이팅!
왜 이래, 이 언니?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났어. <laughs>
엄청 서둘렀는데 그래도 둘이 사네. 좀 땡거지 얘들.
야, 피르스트 강추. 맞지? 구름도 멋있게 껴있다. 자, 이제 다시 곤돌라 타고 난 우리 마운틴 카트 타러. 이거는 플라잉 글라이더인가? 우와, 패러글라이딩도 한다 여기서. 저 뒤에는 빙하, 여기는 소. 야, 이런 view에서 이걸 타다니. 야, 야. 이야. 슈, 슈, 슈. 오!
오, 빙하.
7,000원짜리?
7,000원짜리 환타.
환타.
이제 체르마트로 갑니다. 안녕. 원래 체르마트로 이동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슈피츠로 와서 수영을 할 거예요. 수영하러 가다가 발견한 슈피츠성. 아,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어디가?
먹을 거 먹으러 오는 거 아니야?
어디가?
야, 줄지어서 와.
오, 일렬로 이렇게 가냐?
파티콩과 오리 지금 우와, 날아 날아 날아. 파티콩과 오리들. 줄지어 어딜 가나?
체르마트 도착. 여기 왜 코레일이 있지? 여기도 약간 그린델발트 같이 작고 조용한 마을. 우리의 체르마트 숙소 앰베서더. 마테호른 다 봤다. 호텔 로비.
돈트 비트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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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숙소 도착. <laughs> 야, 이 숙소가 40만 원이라니?
진짜? 여기 보면 많이 달라질걸?
뚜루루루뚜.
저게 마트몰인가 보다.
와, 진짜 조금 보인다. 여기가 마테호른이라고요? 마테호른 전망의 테라스. 테라스에서 보는 마테호른. 어디 있냐 하면 여기. 어? 무슨 소리야 이게? 어디서 파티 아니야 나 몰래? 나도 파티 갈래. 여기 분위기가 왜 이렇게 활기차? 우리가 갈 곳 크램피스. 이탈리아 장인이 만든 피자. 진짜 맛있다.
응.
나 내가 먹어본 피자 중에 진짜 1등이야.
아, 진짜 오고 간다.
진짜로.
응?
응, 진짜 맛있는데?
그 정도라고?
응. 진짜 맛있다. 이 도우가 완전 부드럽고 치즈가.
음.
응. 우와, 우와.
Buonissimo.
Delicioso.
아, 뭐라고?
야? <laughs> Delicioso. Yummy. Mamma mia.
맘마미아. 진짜 맛있다.
나 원래 꼬투리 안 먹는데 이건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음.
파티콩. 스위스에 와서 와인 맛을 알다. 근데 이 와인은 맛없어.